거의 다 됐니?
네, 저 한 문제 남았어요.
슬슬 마무리합시다. 오 번은 좀 어려워?
아니요. 저, 음,
해봐 한번. 나 어떻게 할게?
네, 쌤 주말에만 계신 것 같아요.
응?
쌤 어제 계셨는데.
아니, 월요일 빼면 다 없지.
아, 진짜요?
그럼 하루에 쉬고 있는 거지. 육 일째잖아. 하루 쉬면 다 있죠.
힘드시겠네요.
네.
화수목금에도 수업 있어요.
당연하지. 어떤 일이든 힘들지 않은 일이 없어.
아니, 이건데.
건물주 이런 건 아닌데.
건물주도 힘들어.
건물주는 부동산이랑 계약을 계속 해야 돼.
관리인한테 맡기면 되잖아요.
응?
관리인.
쉬운 직업이 없죠.
내가 봤을 때 쌤 건물주 되면 강사일 때려치고 바로 그냥 집에서 띵해띵 할 것 같아.
선생님은 꿈이 뭐예요?
아, 수학을 계속 하는 거?
아니, 미래에 되고 싶은 게 있어요?
동시에 건물주가 되는 인공성에 끌린다. 정의없네.
도대체 수학자는 뭘 먹고 살아요?
응?
잘하면 교수가 되겠지. 연구원으로 가든가. 교수하죠, 교수. 연구원, 연구원 아니면 교수. 근데 이제 연구 쪽을 더 하고 싶으면 연구원으로 가는 거고, 애들 가르치는 게 좋으면 교수로 가는 거고. 그러니까 제자 기르는데 보람이 있으면은 교수가 좋고, 뭐 그런 거 관심 없다 그럼 연구원이 낫겠지.
선생님도 나비에스토스 방정식 시도해보세요.
아, 야, 거의 다 됐냐? 십오 분 남았는데? 슬슬 걷어야 되지 않을까? 야, 도형의 이동도 그래도 몇 개는 해야 될 거 아니야? 뭐 하나도 안 할 수는 없잖아. 몇 개는 해야 될 거 아니야, 몇 개. 그러니까 제일 어려워. 이거 다는 못할 것 같아. 지금 십오 분밖에 없어서 다는 못하는데, 대신에 제일 어려운 걸 좀 골라보자고. 몇 개? 좀 어려운 거 위주로 한 몇 개 정도는 할 수 있지 않나? 음. 걷을게요. 음. 걷자. 이거 그리고 디티를 채점하는 시간이 필요해. 이름 써서 앞으로 제출이요. 걷읍시다. 야, 도형의 이동에서 그 질문할 거 좀 골라봐. 도형의 이동에서 질문.
주한, 나 머리카락 어떻게 자를까? 머리 깎아야 되나?
밀어버려?
아이, 싹 민다고?
그건 아니고.
싹
저번에 내가 했던 거지.
아이, 안 돼.
너무 편해.
아이, 편한 건 나도 알아. 너도 해봤으니까. 다음 주에 촬영 있다고.
촬영?
어, 몇 시까지?
무슨 촬영?
유씨씨. 서울,
마무리합시다.
대예요, 대예?
서울 방송고등학교.
야, 내가 봤을 땐 잘 나오지, 카메라. 내가 봤을 때는 저기 제일 뒤가 가장 어렵거든? 그러니까는 유형이 되게 많잖아. 열다섯 개인데 내가 봤을 때는 십사 번, 십오 번이 좀 가장 어려운 것 같아. 음... 이거 어차피 다는 못할 것 같고요.
어디요?
자, 그럼 이렇게 갈게요. 일단은 십사, 유형 십사랑 유형 십오에서만 먼저 좀 질문을 해봐. 일단 어, 유형 십사, 유형 십오에서 먼저 질문을 하고 그 다음에 좀 더 앞으로 넘어갈게. 일단 본문은 먼저 해야 되니까. 아, 그리고 이렇게 합시다. 요거 마크를 사실 내가 모든 문제를 다 풀어준 건 아니라서 다 풀 수도 없지만 만약에 마플에서 더 질문하고 싶은 게 분명히 이제 남을 거야. 그러니까 뭐 서술형 문제들도 있고 뭐 일 등급 문제도 있고 뭐 많잖아. 음, 그래서 이제 마플에서 질문을 하고 싶은 뭔가가 더 있을 테니까 요 교재를 계속 같이 들고 다녀. 시험 때도 같이 들고 다니면서, 응?
네. 도치는 올게요.
어, 그러니까 같이 구-, 같이 들고 다니면서 여기 뭐 코칭 선생님도 계시고 또 나한테도 이제 또 개인적인 질문을 계속 할 수가 있으니까 개별 질문을 할 때 마플도 같이 물어봐도 괜찮아.
도치는 할게요.
어, 그런 식으로. 그래서 어, 교재는 내일 줄게요. 그 교과서. 교과서 교재는 내일 줄 거고, 그래서 교과서만 하는 게 아니라 마플도 같이 해도 괜찮을 것 같아. 교과서랑 마플이랑 같이 질문해도 되니까 같이 들고 다니고, 또 코칭 선생님한테 질문하고 싶은 경우도 분명히 많이 있을 거야. 나한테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어.
그러면 또 코칭 잡으면 되지 뭐. 야, 아무튼 저기 뒤에를 좀 먼저 갈게. 여기가 더 어려우니까 십사, 십오를 좀 먼저 갈게요. 유형 십사랑 유형 십오에서 안 되는 거 불러봐. 어려운 거 먼저 가자.
사백십이, 사백십이,
어? 사백십이 번? 또 사백팔 번 또 다 불러.
사백팔 번,
태연이만 듣냐. 음, 유형 십사랑 유형 십오 먼저 갈게요.
사백십칠 번.
사백십칠 번 정도 하면 되니? 십사, 십오에서는? 됐어? 요 정도쯤 하면 돼?
네, 그러면 끝날 것 같아요.
그럼 끝날 것 같아. <laughs> 아, 왜 이렇게 슬프냐. 일단 이거 세 개 할게요. 아, 도형의 이동은 좀 들고 다니면서 계속 물어봐. 그럼 되지 뭐. 자, 사백십이 번. 야, 이건 했던 거잖아. 이건 뺍시다. 이건 했던 거야.
했던 거예요.
어, 했던 거예요. 빼요. 어, 아, 근데 너 빨리 왔었나? 과감하게 빼고 사백팔 번 갈게요. 음. 했던 건 과감하게 뺍시다. 사백팔 번 가요. 후. 이게 뭐냐 이게. 점을 찍고 들어가자. 자, 사백팔 번 갑니다. 자, P점은 사, 아, A점은 사, 일이니까 이렇게 잡아주시고 B는 이, 오 이렇게 잡으면 되겠지 뭐. 그 다음에 X축이랑 Y축 위에 점이 하나가 더 있는데 사각형 둘레의 길이가 최소가 되는 걸 원해. 음... 일단은 뭐 이렇게 연결을 해야겠지? 어... 뭐 대략 그림을 좀 그려보면은 X축 위에 점 P가 있다라고 하니까 뭐 대충 잡아볼게. 잡고 뭐 이런 느낌으로 Y축 위에 점 Q가 있다라고 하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파란색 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최소로 만들어주고 싶다, 뭐 이런 거잖아. 대칭성을 활용하는 문제야. 그래서 여기 요 길이를 대칭으로 밑으로 내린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그래서 A 다시는 사 마이너스 일 해서 이렇게 내려버려, 밑으로. 그럼 사실 요쪽 길이나 요쪽, 아, 색깔을 바꿀까? 요쪽 길이나 똑같다고. 파란색이나 빨간색이나 길이가 똑같아. 마찬가지로 요쪽 길이나 이렇게 대칭성을 활용을 해야 돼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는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 길이나 이 길이나 서로 똑같아. 이런 식으로. 어, 그러면 아, 됐네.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요거랑 요거랑 길이가 같고 요거랑 요거랑 길이가 같고요. 따라서 요렇게 세 개 더하는 길이의 최소값은 요렇게 나오겠지.
기울기 구하는 거.
응?
피큐의 기울기.
피큐의 기울기. 어, 맞아. 응, 맞아요. 뭐 아무튼 그래서 일단 여기 길이는 지금 고정이잖아. 요거는 고정이니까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이거는 변함이 없다고. 신경 쓰지 말고. 어찌됐든 요거 세 개 더한 거를 최소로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 여기는 고정이니까. 근데 요거랑 요거랑 길이가 같고 요거랑 요거랑 길이가 같아서 사실 요거 세 개 더한 길이는 요 길이랑 같단 말이야. 요런 식으로. 요거랑 같아. 그러다 보니까 지금 최소 길이가 되려면 여기에 이제 Q점이 올라가고 여기에 이제 P점이 생기겠지. 이런 식으로 Q점, P점. 그래서 요거랑 요거의 기울기를 구하면 끝이야. 요거. 그래서 정답은 A 다시랑 B 다시의 기울기를 구하면 되니까 육분의 이거지. 그쵸? 그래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 자, 사백십칠 번도 한번 가보자. 사백십칠 번.
근데 왜 저거 X값이 증가량이 육이에요?
음. 음. 아, 왜냐면 여기가 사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라서.
아, 아.
어, 그래서 여섯 칸이잖아. 두 칸, 네 칸. 별거 아니야. 두 칸, 네 칸. 자, 그 다음에 사백십칠 번이요. 어... 문제를 읽어보면은 학교에서 도서관을 가는데 중간에 이제 횡단보도가 있거든? 그래서 거기를 이제 딱 건너가야 돼. 다리를 건너가야 된다고. 학교에서 출발해서 횡단보도를 건너 도서관까지 간다. 최단 거리가 됩니다. 폭은 이십 미터입니다. 최단 거리는 얼마일까요? 자, 이거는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돼. 어...
자, 뭐 그냥 A라고 합시다. 귀찮으니까. 여기 점 하나 찍어주고, 그 다음에 밑으로 이렇게 싹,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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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밑으로 이렇게 싹 내려줘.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B라고 해. 사실 마음 같아서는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갔으면 좋겠지. 마음 같아서. 근데 문제는 중간에 이제 다리를 건너야 된다라는 게 문제야. 마치 강이 있는 거랑 뭐 똑같은 상황인데.
이거 문제 힘든다.
음, 이런 식, 어?
네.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다리를 건너야 되는 게 문제인 거잖아. 그렇잖아. 그 다음에 이제 강폭. 뭐 다리라고 해도 되고 강이라고 해도 되고 상관은 없지. 여기가 이십이 나오고요. 거리를 조금 재보면, 아이씨, 크기를 잘못 쟀네. 이게 팔백이고 전체 길이가 이제 육백이십으로 나오거든. 육백이십. 그래서 얘를 갖다가 변신을 해야 되는데, 여기 강을 갖다 중간에 없애준다는 게 포인트야. 어, 이제 이 강이 없는 것처럼 생각을 해서 이 삼각형을 좀 줄여. 이런 느낌으로 바꾼단 말이야. 중간에 강을 없애줘. 그러면은 이 길이가 팔백인 건 마찬가지인데 여기가 육백이라서 그러면은 이 길이는 천 미터가 나오겠지. 그치? 천 미터, 일 킬로미터가 나오겠네. 어. 음, 그래서 이제 만약에 중간에 횡단보도를 건너지 않는다고 치면, 그러니까 이 다리를 건너지 않는다고 치면은 얘는 정확히 천 미터를 이동을 해야 돼. 다리를 건너지 않는다고 치면은. 그래서 다리를 건너지 않을 때 천 미터를 이동을 하는데, 다리를 건너잖아. 다리를 건너면서 이십 미터를 다시 이동을 해야 돼서 사실은 이게 답이야. 다리를 건너니까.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사실은 음, 여기가 이제 없는 것처럼 생각을 해야 되거든. 이쪽은. 그러니까 약간 요런 느낌인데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서 요런 식으로 가는데, 지금 요거를 갖다가 이제 없다고 생각을 한 다음에 나중에 다시 붙이는 거지. 이게 핵심이에요. 얘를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 길이를 이렇게 줄인단 말이야. 줄여놓고 따진 다음에 사실 이 다리를 없다고 생각은 했지만 실제로는 있는 거잖아. 있는 거니까 다시 이십 미터를 붙인다. 그래서 이렇게 풀어라. 자, 오 분 정도 남았는데, 야, 안 되는 거 한두 개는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진짜 좀 더 없냐? 한두 개 정도만? 뭐가 좀 더 어려울까?
천사백삼 분 더 내려갔어요.
천사백삼 번? 그래요, 천사백삼 번 합시다. 그러면 사백삼 번 할게요.
자, 사백삼 번 가요. 오늘의 라스트 문제라고 하자. 요거 한 개만 하고 마칠게. 사백삼 번. 오 분 남았어. 아, 이거 유형이 네 가지가 있는데 일단 점이랑 직선이 나오잖아. 자, 정리를 좀 해줄게. 가장 쉬운 게 뭐냐면은 점을 점에 대칭 이동하는 거. 이게 가장 쉬워. 그러니까 점을 점에 대칭 이동하는 거. 여기 첫 번째 상, 유형이고, 그러니까 점이랑 직선으로 나오는 게. 그 다음에 점을 직선에 대칭 이동하는 게 두 번째 유형이에요. 점을 직선에 대칭 이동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뭐냐면 직선을 점에 대칭 이동하는 거. 이게 세 번째입니다. 직선을 점에 대칭 이동하는 거. 그 다음 맨 마지막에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은 지금 같은 상황인데 직선을 직선에 대칭 이동하는 게 있어요. 다시 한번, 점을 점에 대칭 이동하는 게 가장 쉬워. 두 번째, 점을 직선에 대칭 이동하는 게 있어. 그래서 요걸 뭐 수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뭐 잡으면 되는데, 뭐 아무튼 점을 직선에 대칭 이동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직선을 점에 대칭 이동하는 게 있어. 물론 두 개는 서로 평행으로 나옵니다. 직선을 점에 대칭 이동하는 게 있고, 마지막이 뭐냐면은 지금 같은 상황인데, 그러니까 사백삼 번 같은 상황인데 직선을 직선에 대칭 이동하는 게 좀 어렵거든. 그래서 요거를 좀 자세하게 좀 해줄게. 직선을 직선에 대칭 이동하다는, 대칭 이동한다는 건데, 좌표 평면에서는 그릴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그냥 좌표 평면까지 그리면은 이게 너무 그림이 좀 어려워서 이렇게 그리면 돼요, 그냥. 중요한 건 뭐냐면은 기준을 잡아야 된다는 게 중요한 거고, 지금 직선을 직선에 대칭 이동한다라는 건데 두 번째 나오는 직선이 기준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두 번째, 그러니까 요거 있지. 두 번째 나오는 직선. 그래서 이 직선 자체가 기준이라서 보통 헷갈리면 여기다가 이렇게 써놓고 가는 게 좋아. 기준이라고 써. 그러니까 두 번째 나오는 직선이 기준이 되는 겁니다. 얘가 기준이에요. 기준이고. 그 다음에 얘네가 이제 옮기고 싶은 직선 그냥 이렇게 그릴게. 편하게. 얘네가 옮기고 싶은 직선이 뭐냐면, 그러니까 옮기는 대상, 옮기는 대상이 이제 이거라고. 그러니까 빨강을 파랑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지금 옮기는 대상 자체는 이 빨강이 되는 거지. 알겠니? 그러니까 빨강을 파랑을 기준으로 해서 대칭 이동을 한다. 그럼 당연한 얘기지만 여기는 계산을 해보면 교점이 나올 거야. 당연한 얘기지만 교점이 나올 거고, 실제로 이제 대칭 이동을 했다라고 치면 뭐 요런 모양이 나오겠지? 아무래도. 그러니까 이게 우리의 목표가 되는 거지. 음. 그래서 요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교점을 먼저 잡아주는 게 급선무라서 두 개를 연립해. 만약에 뺐다고 치면 삼 와이 아씨 얼마니? 얼마냐? 이건가? 맞니? 맞냐 이거?
맞지? 그래서 y는 삼분의 이예요. 그럼 x는 얼마 나와?
삼분의 팔.
Thank you. 그래서 일단은 교점 자체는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직선을 구하려면 한 점과 기울기를 알든가 아니면 서로 다른 두 점을 알면 되는 건데, 지금 기울기를 아는 게 좀 되게 어려워. 상황이. 기울기를 알기가 힘들단 말이야. 그래서 점 두 개를 잡아야 돼. 무슨 말이냐면은 이런 걸 생각해. 이런 거 생각하고 아무거나 쉬운 걸 하나 잡아줘. 잡아주고 빰빰 빰빰 해서 이 점 잡으면 끝이야. 알겠지? 그래서 요 점은 뭐 정해진 게 아니고요. 내 마음대로 잡으면 되는 건데 뭐로 잡을까? 뭐 예를 들어서 어 사 콤마 영 정도로 한번 잡을게요. 사 콤마 영. 뭐 편의상 사 콤마 영이라고 잡고, 그 다음에 지금 오히려 이제 직선을 구한다라는 생각보다는 여기를 구해야 되는 거거든, 사실. 근데 여기를 구해야 되는 건데 사실 여기를 구한다는 생각보다는 여기를 구하는 게 좀 더 편해요. 그래서 여기를 구합니다. 차라리 여기를 구합니다. 차라리. 그러니까 이걸 구하면 게임이 끝나는 거야. 자, 얘를 어떻게 구하냐면은 x좌표를 a라고 잡고 y좌표를 a 빼기 이라고 잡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왜냐면은 이 m점은 파랑 위의 점이니까 이렇게 해도 되지. 그 다음에 뭐를 생각하냐면은 뭐 요거만 하고 마칠게요. 뭐를 생각하냐면은 요 기울기를 구해야 되거든. 그래서 요 기울기를 검은 색깔 기울기를 해보면은 어, a 빼기 사분의 a 마이너스 이인데 요 검은색이랑 파랑색은 서로 수직으로 만나는 관계라서 이 파랑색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로 나오지. 아, 뭔 소리냐. 파랑색의 기울기가 일이잖아. 파랑색의 기울기가 일이니까 빨간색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요런 것들을 좀 처리를 해주면 이에이가 육이니까 a는 사. 그래서 이제 중점의 좌표가 끝나. 그래서 여기가 삼 콤마 일이 나온단 말이야.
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오히려 여기를 잡아주는 거야. 여기를. 여기를 잡아주면은 중점이 삼 콤마 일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가 나오고요. 영, 일, 이가 나온다고. 다 풀었네. 그래서 오히려 여기를 잡아주는 게 포인트고, 여기를 잡아준 다음에 점점 대칭을 해서 여기를 잡아주는 거야. 그러면은 요거랑 요거를 이용을 해서 당연히 이 직선을 구할 수 있지. 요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아까 말한 이 네 가지 유형이 있단 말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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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네 가지 유형이 있는데 이 네 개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게 내가 봤을 때는 이 마지막 유형이라고. 직선을 직선에 대칭 이동하는 요런 게 가장 어렵습니다. 야, 저기 디티가 나왔어. 벌써 나왔어. 자, 요거 받고 마무리합시다.
오.
내일 그 올 때, 어, 뭐, 뭐, 왜 이렇게 많이 들었어? 그 하 가져와, 하. 자, 고생했다. 고생했다, 고생했다.
선생님, 제 시간인데.
응? 어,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고생했다. 퇴근하자. 혹시 원방 많이 먹었냐? 애들이, 야, 원방 정답률이 엄청 떨어지는데?
겁나 어려워요.
어?
원래 떨어졌어.
어, 정답률 왜 이래? 지환? 니 아니구나. 지훈이구나.
네?
아니야, 아니야. 잘못 봤어. 얘들아, 고생했다. 용아, 그 내일 저녁에 와야 돼. 알았지?
부터 여덟 시까지.
어, 오케이, 오케이. 고생했다. 음.
어.
퇴근합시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은 태어났는지 아세요?
나는 모르지.
선생님 여섯 시 퇴근.
어.
아, 데리러 오시는구나.
고생했다, 얘들아.
내일 제가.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잉?
쌤, 저 그 내신 시간표 얘기해드리려고
어. 어, 어, 어. 어, 맞아. 그, 저기, 토일 중에 언제가 되는 거야?
일요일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토가 된다고?
네.
야, 그러면, 잠깐만, 잠깐만. 토요일. 토요일도 되고, 토요일도 되고. 목토도 가능하니, 그러면?
네, 저 가능하긴 한데 앞 수업, 뒷 수업이 안 맞지 않을까요?
어. 이게 맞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보여줄게. 어, 화목 수업이 있고, 토일 수업이 있어.
네, 네,
그러면은 화, 토가 똑같은 거고, 목, 일이 똑같은 거야.
네, 아,
어. 그러니까 이게 앞, 뒤, 앞, 뒤잖아.
네, 네.
근데 너가 지금 이거를 고정했잖아. 그럼 지금 앞 수업을 고정한 거잖아. 그럼 당연히 뒷 수업으로 가려면 이걸 듣는 게 맞지.
아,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어. 응, 목토로 갑시다. 목토로. 그러면 일단은 내일은 나오고 그 다음부터 이제 목토로 가는 건데 교재는 크게 신경 쓰지 마. 내일 나눠줄 거야.
네.
내일 나눠주고 내일 하는 건 사실 교재를 이제 지금처럼 마무리를 해야 돼서 그거는 내가 프린트를 좀 해오도록 할게. 응, 응, 응.
아니, 저 내일만 못 와요.
아, 내일은 또 못 와?
내일 그 영어 학원이 내일부터가 내신 대비라서 내일만 안 되고 그다음부터는 계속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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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아, 하긴 어차피 내일 하는 게 이 학기 교재 마무리하는 거라 크게 상관은 없지. 이 학기 교재 마무리. 그래요. 그러면 다음 주부터 이제 목토로 가자. 목토로 가고, 어? 잠, 잠깐만. 근데 그러면 이거 교재를 목요일날 받으면 좀 늦지 않나? 괜찮겠어? 목요일날 받아도?
내일 오긴 올 수 있는데.
그럼 잠깐 들릴래? 알았어. 그럼 내일 교재를 맡겨놓으면 되니까는 카운터에 잠깐 들려서 교재만 좀 갖고 와.
네.
알았지? 야, 그러면은 여기는 실력 A반이고 여기는 실력 B반이야. 그럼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
네.
그럼 기준을 소속 자체를 여기로 둘까 여기로 둘까?
다 달라요? 그래도?
뭐 아니 뭐 크게 다른 건 없는데 어, 시험 때는 똑같고 근데 이제 여기가 좀 더 높은 반이거든.
아,
화학 오로 들어가는 게. 그러면 일단 여기를 기준으로 둘까? 그러면?
네.
아 이건 어차피 좀 바꿀 수는 있는데 일단은 기준은 여기로 둘게요.
네.
그러면 오케이?
그럼 다음 주 목요일부터
응, 그러면 돼. 어, 내일은 와서 책만 갖고 가고 다음 주 목요일부터 오면 돼.
네.
어, 알았어. 야, 그 책 가져가면은 그게 교과서 기출 교과서 책이란 말이야.
감사합니다. 네.
거기에서 너가 풀어볼 수 있는 범위 뭐 숙제를 정한 건 아닌데 그냥 최대한 좀 많이 풀어와봐. 목요일까지.
네.
응, 고생했어.
핸드폰 어디서 받아요?
핸드폰은 여기 따라와. 핸드폰은 여기서 받으면 돼.